안녕하세요. 내일로항공이야기 하늘새 법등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0일 월요일이 무색하게도 아주 쏜살같이 하루가 저물어 버리고 조용하게 저녁을 맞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내일로항공이야기 명심보감을 찾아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명심보감 9번째 시간으로 제9일 선행은 이름을 얻기 위함이 아니다 로 함께 월요일 저녁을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기를 염원합니다. 먼저 본 영상의 자료를 사용하고 있는 출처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적명 21세기 교양신서 마음의 샘터이고요. 명심보감이라고 되어 있죠. 범입본 편저 조수용 역해 일신서적 출판사이며 아울러서 본 교재를 유튜브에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일신서적 출판사에 감사드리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9일째 되는 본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자왈 선이 자익하고 악이 자손이라. 고로 군자는 무기익하여 이방손하고 비이구명이요 차이원욕이니라 라고 하였는데요. 그 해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안자가 말하였다. 선은 자신에게 도움이 되고 악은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 그러므로 군자는 도움이 되기에 힘쓰고 손해를 방지하되 이름 얻기를 구하지 않고 욕을 멀리할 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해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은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만 악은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는 뜻으로, 그러므로 군자는 이익이 되는 선을 힘써 손해를 막는다라고 하였는데요. 이는 이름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욕을 멀리하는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욕이란 부끄럽고 치욕적이고 불명예스러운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요. 즉 한마디로 욕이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남을 저주하는 말, 부끄럽고 치욕적이겠죠. 받는 사람 수동적인 입장에서 보면 남을 저주하는 말인데요. 좀 더 선은 자신에게 도움은 되지만 악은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 군자는 이익이 되는 선을 힘써 손해를 막는다. 이는 이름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욕을 멀리 하려는 것이다라는 깊은 의미는 선행은 이름을 얻기 위함이 아니다. 즉 이름을 얻고자 하는 마음은 그 마음 속에 바램이 생겨나겠죠. 그 바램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욕심이 생겨나게 되고 그 바램이 충족되지 않으면 기대하는 대상을 향해서 바라보게 되겠고요. 그 바라봄 속에서 미움과 증오가 생겨나기 때문에 그 증오와 미움은 결과적으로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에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욕, 그 욕을 멀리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하여 타인에게 봉사함은 봉사하는 그 자체로 즐겨야 군자의 미덕이라고 볼 수 있으며, 또한 사랑 또한 어떤 그 사랑에 대한 대가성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오직 내가 사랑하는 마음 자체로 일방적인 그 자체로 사랑을 할 때야말로 진솔된 사랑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이어서 자의 글자의 하나하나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안, 여기 나오는 안은 얼굴 안, 성씨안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과거에 보면 용안이라 그랬죠. 용안, 용안. 용안이라고 했던 안은, 용안은 임금의 얼굴을 높여서 이르는 말이다 라는 의미겠고요. 이어서 손, 손은 덜손인데요. 덜손. 덜손인데 요 부분이 보면 손수자이고 요 부분이 보면 요거는 인원할 때 원자죠. 인원할 때 원. 그래서 굳이 풀이를 해본다면 손으로 인원을 헤아린다 그래서 즉 손으로 인원을 덜어내는, 그래서 손에 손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아가서 무자인데요. 요거는 힘쓸 무예요. 힘쓸 무. 우리 업무할 때 요런 무자를 쓰죠. 그 다음에 더할 익, 익자는 더할 익이고요. 방자는 막을 방, 막을 방.
이어서 비자는 안일비, 안일비죠. 그 다음에 욕자는 용욕자, 모욕욕자, 그래서 욕자가 되겠고요. 구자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할 구자이고, 명자는 이름 명자이죠. 이름 명자. 이름 명자는 이름 명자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이름 명자는 이렇게 저녁 석자에다가 플러스 입구가 있죠. 입구가. 이 의미는 과거에 우리의 오래된 시절에서 유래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요즘은 낮이나 밤이나 온통 LED가 발전해서 밝음 속에 살고 있지만, 옛날에는 해가 넘어가고 해가 지고 나면 어두운 저녁이죠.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자녀들 배웅을 나오고 곤 하셨는데요. 시골 산골 같은 경우에는 언덕도 있겠고 산 비탈도 있겠고, 버스럭 소리만 나도 어둠 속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으니까 배웅을 나가신 분들이 버스럭 소리가 나거나 어떤 인기척이 나면 이름을 불러서 아무개냐, 거기 누구요, 아무개 옵니까, 이렇게 이름을 불러서 소리를 향해서, 소리를 통해서 어둠 속에서 인기척을 확인했겠죠. 그래서 저녁에 입구자, 이름, 입을 통해서 이름을 불렀다고 해서 이렇게 유래되었다라고 합니다. 계속 한번 뜻을 살펴보면, 뭐 차자는 또차, 뭐 버금차 이렇게 되겠죠. 원자는 멀원, 멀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석을 한번 살펴보면, 주석으로서는 안자는 BC 521년부터 490년 사이에 공자의 제자인 안연이죠. 그죠? 안연을 우리는 안자라고 많이 그래서 나옵니다. 이름은 회이며 연은 자이고 학문을 좋아하고 가난한 가운데서도 도를 좋아하여 공자의 칭찬을 많이 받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명, 구명하면 뭐야? 이름을 구한다. 이름을 구한다. 그래서 이름이 알려지기를 구한다. 이름이 알려지기를 구한다. 그래서 이건 구명이 되겠죠. 명예를 구함이라고 하겠죠. 무기이익, 무기이익. 그러면은 이익 그 자체에 힘쓴다는 의미인데, 이익, 요거는 이익이고 그 기, 이익 자체에 힘쓴다. 이익이 되는 일에 힘씀을 무기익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지혜로운 길로 한마디 좀 마련해 보았는데요. 적선지가 필요여경. 그래서 적선지가 많이 들었던 말이죠. 그죠? 적선지가 필요여경으로서 요거는 쌓을 적, 착할 선, 어조사, 집가. 그래서 선함을 쌓는, 선을 쌓는 집안이죠. 필자, 반드시 꼭 필, 있을류, 남을류, 경사경. 그래서 선을 쌓는 집의 안에는 반드시 있다. 경사가 남아있다 뜻인데요. 요거는 선을 쌓는 집안의 그 자손들에게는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만이 찾아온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만약 당신이 누군가를 속이거나 미워했다면 언제인가는 반드시 누군가로부터 속임을 당하거나 미움을 사게 된다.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 사랑과 봉사를 대하였다면 또 다른 누군가로부터 당신은 사랑과 봉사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인데, 여기는 이렇게 살펴보면 아주 과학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불교적인 종교적인 뜻으로 본다면 인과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 또 과학적으로 본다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죠. 이는 누군가를 속이면 반드시 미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면 또 다른 누군가로부터 친절을 반드시 받게 될 것이다. 에너지 보존 법칙인데요. 좀 더 살펴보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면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 어떤 고립된 특정한 물리적인 시스템에 내에서 에너지는 그 형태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 중량의 총합은 항상 보존된다는 법칙이죠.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라고 보는데요. 즉 고립된 계의 에너지는 새로 생겨나거나 혹은 없어지지 않는다. 단지 형태가 다른 또 다른 에너지로 변화될 뿐이라고 하죠. 에너지 보존 법칙은 아직까지 그 사실에 위배되는 실험 결과는 현재까지 존재하는 범위 내에서는 없으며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데 아주 유용한 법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근본적으로 물리법칙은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즉 운동에너지가 됐던 위치에너지가 됐던 열에너지가 됐던 빛에너지가 됐던 뭐 소리에너지, 전기에너지, 화학에너지. 전기에너지는 어떤 위치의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는 일렉트릭 에너지로 전화되는 모습의 단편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와 같은 많은 형태의 에너지들은 갑자기 생겨나지도 않고 갑자기 사라지지도 않으며 서로 다른 모습으로 바꾸어 나타날 뿐이다 라고 하는데요. 즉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전환될 때 전환 전후의 에너지 총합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는 것이 바로 에너지 보존 법칙이며, 이는 물리학의 기본 법칙이자 특수 아인슈타인이죠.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질량이 곧 에너지가 되므로 에너지 보존 법칙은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는 어찌 보면 우리 인류들도 닫혀진 계 시스템 내에서 살고 있죠. 물론 인류의 능력 범위 내에서 말이죠. 과학은 계속 진보하고 있지만 그렇게 인류의 능력 범위 내에서 존재한다라고 가정해 보면 우리 인류들이 만들어낸, 즉 우리들이 만들어낸 일체의 행위에 대해서는 그러한 일체의 행위들을 에너지로 본다면 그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보존되기에 더욱 선행을 따르고 악행을 멀리해야 하며, 나아가서는 오늘 다루었던 선행 자체는 그 어떤 대가로 보존되기에 이름조차도 얻으려 하지 말아야 진정한 선행 공덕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었다라고 봅니다. 즉 흐르는 물도 떠주면 공덕이라고 했습니다. 적선지가 필요하고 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제9일 선행은 이름을 얻기 위함이 아니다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내일로 항공 이야기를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흐르는 물도 떠주면 공덕이라는 선행 공덕으로 지혜롭고 행복한 인생길에 객이 아닌 주인공으로서 하루하루 행복한 나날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선행공덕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